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호랑이띠 분들 3월달 운세입니다. 호랑이 분들은 2022년이 되면 호랑이끼리 모였으니까 기운찹니다. 사람 관계에서 그동안 인맥관리 잘 하셨으면 어떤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일단 기운 자체가 드러내서 펼치려는 기운입니다. 말 그대로 봄 기운이니까 기지개 펴는 겁니다. 다만 사주가 오히려 차가운 기운을 더 강하게 하는 구조면 조금 애로사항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측면으로 보면 호랑이끼리 만났으니까 먹이 하나 놓고 싸우는 모습도 됩니다. 아무튼 지금은 띠만 가지고 보는 시간이니까 일단 기운 자체는 강합니다. 거기다가 3월이면 연살이 되는데 연살은 도화 기운이 있어서 미혼인 분들한테는 좋고 애정관계가 아니면 인기를 얻는 것도 되니까 직업이나 사업 유형에 따라서 말 그대로 인기도 올라가고 새로운 고객이 생기는 것도 됩니다. 반면에 기운이 강하다는 건 문서, 재물, 애정, 사업, 직장 어떤 부분이 됐든 좋은 결과를 많이 만들어내겠지만 내 주장, 내 고집, 내 스타일, 내가 좋아하는 방법 이런 데 맞추려고 하는 마음이 같이 강해지기 때문에 당연히 사람 관계는 풍파를 겪게 됩니다. 리더 역할을 하는 분들은 무조건 강하면 안 되고 밀고 당기고 조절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나이별로 구분해서 보면 먼저 98년 25세 되시는 무인생 분들은 정재하고 정관운이 되면서 목욕지에 놓이고 주역 8괴의 움직임이 건궁에 들어가서 600금성하고 같이 있습니다. 그래도 무인생분들은 지금 나이면 취업운도 괜찮고 이성운도 좋습니다. 물론 금전운도 상승하는 모습이 되는데 호랑이띠 분들이 이번 달은 확실히 사람 관계가 숙제입니다. 암투, 함정, 배신수가 있으니까 내 맘하고 같겠지 하고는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고 이 말 저 말 다 하시면 틀림없이 문제됩니다. 다른 사람 말 전하는 것도 많이 조심하시고 아예 남의 말은 아예 전하지 마세요. 종합 정리해 보면 취업은 좋습니다. 직장은 좋습니다. 문서운 좋습니다. 애정은 좋습니다. 금전은 좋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균형을 잘 잡아야 되고 입을 무겁게 해야 됩니다.
이번엔 1986년 37세 되시는 병인생분들은 정관하고 정인운이 되면서 목욕지에 놓이고 주역 8괘의 움직임이 이궁에 들어가서 구자화성하고 같이 있습니다. 병인생 분들도 이번 달 좋습니다. 명예운, 직장운, 취업운, 문서운 들어갔고 직장이나 어떤 단체에서 리더 역할도 할 수 있고 주목받고 인기도 얻고 성과도 내고 그동안 결과가 없던 어떤 문서나 계약 문제가 있다면 이런 달은 어떤 형태가 됐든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대신에 병인생 분들도 시기, 질투 대상이 됩니다. 내가 주목받고 빛난다는 건 주목받기 때문에 어깨도 으쓱하고 좋은 점들이 많지만 반드시 그림자처럼 반대 현상이 생깁니다. 누군가는 자꾸 깎아내리려고 하겠죠. 하지만 맞대응하는 것보다는 부드럽게 해주면서 오히려 품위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당연히 관재구설도 피할 수 있고 평범한 일상생활 속에서는 구설 정도는 내가 한번 참아주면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궁에 들어갔을 때 구설을 타게 되면 복잡해집니다. 쉽게 말해서 커진다는 거죠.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금전은 좋습니다. 애정은 좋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관심이 다툼이 됩니다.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 하나씩 꼬치꼬치 캐묻고 밝히고 따지고 들면 결국 어긋나게 되는 겁니다. 문서운도 좋습니다. 하지만 함정에 걸릴 수 있으니까 당연히 성급하면 안 됩니다. 직장운 좋습니다. 성과도 내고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대신에 느긋하고 너그러운 마음이 필요합니다. 대인관계는 절대적으로 구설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1974년 49세 되시는 갑인생분들은 정재하고 정인하고 겁재운이 되면서 제왕지에 놓이고 주역 8괘의 움직임이 진궁에 들어가서 상벽 목성하고 같이 있습니다. 갑인생분들은 3월달 운기가 강합니다. 시작해서 빨리 드러내고 펼칠 수 있고 그동안 하던 일은 발전하고 상승할 수 있으니까 좋기는 한데 깜짝 사고수, 다툼, 사기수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갑인생분들도 그냥 무심코 하는 말, 농담으로 하는 말, 다른 사람 말 전하는 거, 잘못된 정보 주는 거, 지킬 수 없는 약속하는 거, 이런 모든 부분에서 절대적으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하늘에서 번개가 치는 것처럼 깜짝 사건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당연히 교통사고도 조심하시고 말하는 것도 조심해야 되지만 어떤 얘기를 들었다고 해서 순간 판단하고 결정하지 마시고 심사숙고하셔야 됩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은 좋은 가운데 구설, 시비, 다툼 같은 게 생기니까 신중하고 신용 있는 언행을 해야 되고, 애정운은 역시 좋은 가운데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까 부부간에도 또는 연인 간에도 배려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금전운도 좋습니다. 하지만 생각지 못한 지출도 제법 생기는 달입니다. 대인관계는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내 귀에 들어오는 말도 잘 걸르셔야 되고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잘 걸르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1962년 61세 되시는 임인생분들은 겁재하고 상관운이 되면서 사지에 놓이고 주역 8괘 움직임이 건궁에 들어가서 600금성하고 같이 있습니다. 임인생분들은 비유 들자면 나도 강하지만 주변 사람도 강합니다. 만약에 협력해서 뭔가를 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지만 대립하면 여러모로 괴로워집니다. 어떻게 보면 누구나 다 사람들하고 대립하면 괴롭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다 그런 걸 왜 굳이 여기서 말을 하느냐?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누구나 다 아픕니다. 그런데 문제는 얼마나 아픈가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사람 풍파, 사람 배신, 사람 때문에 생기는 함정, 거기에 질병수까지 조금 더 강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지에 놓인 상태에서 건궁에 들어간 최종 결과가 암검살까지 붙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근심, 걱정, 갈등이 많아지는 겁니다. 그러면 3월달 내내 그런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떤 변화를 주고 뭔가를 바꾸고 크게 투자하고 내 입장에선 당연하고 오히려 도와주려고 하는 거고 잘못된 거 지적하는 건데 이러한 모든 게 문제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사방팔방 막히게 되는 것처럼 답답해집니다. 결국 고요하고 평탄하게 그동안 하던 일 잘 유지하는 개념이면 괜찮습니다. 여기서 선을 살짝 넘어서 뭔가 쟁취하고 크게 나가려고 하면 그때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럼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번 달은 수성하는 게 좋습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금전운은 작더라도 안정적인 재물은 좋습니다. 반대로 투자는 신중하셔야 됩니다. 애정운도 괜찮습니다. 만약 혼자인 여성분들은 이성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직장은 괜찮습니다. 안정감 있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대인관계는 역시 조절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1950년 73세 되시는 경인생분들은 상관하고 정재운이 되면서 태지에 놓이고 주역 8괴의 움직임이 이궁에 들어가서 구자 화성하고 같이 있습니다. 73세 경인생 어르신들은 건강부터 시작해서 사람 관계, 진행하시는 일 모든 부분에서 약간 힘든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건강 부분하고 심리적인 갈등이 생길 수 있는데 만약에 소일거리 삼아서 또는 운동 삼아서 가볍게 하시는 일은 그렇게 큰 타격은 없습니다. 하지만 어딘가 투자해서 뭔가 크게 늘리고 확장하는 일은 자중하셔야 됩니다. 이번 달은 좋을 것 같지만 마지막 최종 결과가 생각하고 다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는 호랑이분들 3월 운세였습니다. 재미로 보시고 도움이 될 만한 부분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시길 응원드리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